아버지가 이 모시잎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예, 직접 우리 여기 함평에 예, 모산에 모시잎을 따라왔습니다. 옛날에는 이게 모시잎이 옷도 했고 삼배 했습니다. 그래서 삼배를 안 하니까 온 산천지에 이렇게 모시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시잎에 대해서 오늘 공부 좀 한번 해봅시다. 모시잎은 첫째, 뼈 건강에 좋습니다. 모시잎 효능으로 모시에는 칼슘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백 그램당 삼백사십 점 일 밀리그램으로 우유보다 사십팔 배나 함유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뼈나 치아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해놨어요. 예. 이게 모시잎입니다. 모시잎. 예. 뼈와 칼슘분이 많기 때문에 예, 이게 모시잎입니다. 예, 모시잎 기억하려 모르겠네요. 그 특히 칼슘 부족으로 생길 수 있는 골다공증이나 성장기의 어린이들 뼈 발육에 좋다. 이 장 건강에 좋다. 이게 모시잎입니다. 모시잎. 예. 오늘 저희 집 그 애기 엄마랑 여자랑 모시잎 뜯어왔습니다. 이제 모시잎 저 또 다른 분도 모시고 이 미숫가리에다 미숫가리 하는데 넣어가지고 먹으려고. 어, 전부 다 이 모시잎입니다. 모시잎. 예. 모시잎 뜯어놨어요. 채취하러. 미숫가리에다가, 예, 미숫가리 하는데 하려고. <clears throat> 모시잎에는 식이섬유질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식물 중에 가장 높은 오십삼 퍼센트 함유되어 있습니다. 섬유질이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장내의 수분을 머금고 있는데 이렇게 함으로 장 운동을 촉진하며 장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장 운동을 활발하고 대변량이 증가하여 변비 예방에도 좋다. 이게 모시잎입니다. 우리 어릴 때는 이거 모시, 모시 옷만 해볼 줄 알더니 이 전라도에 와서는 떡도 해먹고 개떡도 해먹고 이게 미숫가리에도 해가지고 이렇게 먹고, 예. 그 부인 질병에 좋다. 예, 모시잎 효능에 대해 지혈작용, 어혈이 뭉친 것을 풀어주고 월경가다에 효과 있으며 부인의 자궁염이나 적백대하를 치료한다고 기록되어 있다. 항암 효과에도 좋다 해놨습니다. 예, 모시잎 효능으로서 항산화 효과뿐 아니라 폐암, 간암의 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고 추가로 발표되었답니다. 모시잎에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플라보노이드, 부틴, 플라이베톨, 비타민씨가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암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때문입니다.
예, 이게 전부 다 모시잎, 모시잎. 예, 모시잎입니다. 뇌 건강에도 좋다 해놨습니다. 예. 모시잎 발효목은 스트레스를 억제하는 항산화 활성을 통해 예, 산화적 스트레스를 인한 뇌신경세포의 예, 손상을 막아주는데 매우 좋은 효과를 예, 준다고 해놨습니다. 뇌, 뇌신경세포 손상 올 수 있는 질환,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 치매 등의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또 칠. 빈혈 개선 예방에 도움다. 빈혈이 있는 분들 모시잎 효능으로 모시잎에는 철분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철분 혈액의 산소를 운반하고 세포에 생성되어 있는 이산화탄소를 폐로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철분은 헤모글로빈을 구성하는 필수 성분이기 때문에 부족하게 되면 다양한 질환을 발생할 수 있던 대표적인 빈혈입니다. 피부 건강에도 좋다. 이게요. 예. 이게 저 혼자 늘 등산하러도 많이 옵니다. 근데 여기가 우리 집에서 한 사십 분 거리입니다. 예, 저 다른 분 차로 왔습니다. 예, 저희 집 내자랑 이웃에 계신 분이랑 예, 모시고 왔습니다. 예, 옛날에는 여기가 정자가 있었는데 예, 여기는 쑥도 많고 고사리도 많고 예, 그렇습니다. 또 체중 조절에 좋다. 예, 피부 건강에 좋고 모시잎은 칼로리 매우 낮으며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빠른 포만감 느끼고 오랫동안 유지시키기 때문에 식욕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 모시잎에는 다양한 영양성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체중 조절로 인해 부족한 영양성분을 섭취하게 된다. 예, 우리가 또 모시잎 부작용이 또 있습니다. 예, 여기에 모시잎이죠. 이러고. 예. 모시잎은 찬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몸이 차거나 맥이 약한 사람들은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이 안 좋습니다. 위가 약하신 분은 복통이나 설사 등을 부족하기 때문에 모시잎 효능은 아홉 가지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뭐든지 많이 먹으면 안 되죠. 예. 예, 여기에 지금 오늘도 쑥도, 쑥은 유월달 되면 독이 돼요. 그 전에 쑥은 여기 몇 가지 이런 거 뜯어서 쑥가루 할 때 이렇게 그 할 때 미숫가루 할 때 이으면 좋습니다. 여기가 경치가 상당히 좋죠. 예.
여기는 옛날에는 집이 몇 채 있었어요. 집이 싹 없어져 버렸어요. 예. 오늘은 모시잎, 모시잎 효능에 대해서 와서 이거를 그 모시잎을 뜯었어요. 건조에 요즘 비 올 때는 그 건조실에 살짝 말라 가지고, 살짝 삶아 가지고 살짝 데쳐 가지고 건조실에 말라야 됩니다. 그래 가루를 내야 돼요. 예. 햇빛 바짝 날 때는 그 햇빛에 말라도 되고요. 이걸 물 펄펄 끓는 물에 살짝 데쳐야 됩니다. 그래야 말라야 됩니다. 예. 앞으로 이제 오래오래 사시, 사시라고, 이거 전부 다 모시잎입니다. 모시잎. 예, 모시잎이 이렇게 좋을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라고, 예, 오늘도 강주 아버지는 또, 예, 저희 집 애기 엄마랑 또 이웃에 있는 분들하고 같이 또 미숫가루 한다고 이걸 전라도에는 이걸 넣어가 먹습니다. 예, 모시잎 송편도 해가 먹고 개떡도 해가 먹고, 예, 미숫가루를 하는데 이걸 먹습니다. 예. 여 산이 모시잎이 상당히 많아요. 옛날에 주위에 집이 있어가지고 옛날에 모시, 모시 해가지고 전라도에도 모시, 모시 옷을 해, 많이 해가 입었잖아요. 예, 이거 전부 다 모시잎입니다. 예, 우리 이제 건강하시라고. 여기 돈내에는 간에 좋죠. 요 돈내이, 요 산에는 이 돈내이가 지금 아직부터 부드럽습니다. 이 간 기능이 나쁜 사람들은 이 돈내이를 살짝 무쳐 먹으면 좋습니다. 이 돈내 있죠? 예, 생거들이 뭐 많이 먹으면 안 되지만, 이건 간에 좋, 간 나쁘신 분들은 돈냉이. 요 지금 또 이 돈냉이가 상당히 부드럽네요. 예. 여는 머우대. 여 머우대는, 예, 예, 머우대. 머우대는 지금 새서 대만 해가 먹고 뿌리까지 다 따려 먹어도 좋은데, 특히 폐가 나쁜 사람들, 염증 이런 질환에 좋습니다. 폐가 나쁜 사람들. 지금 이 머우가, 머우대가 상당히 시잖아요. 이게 머우대 이 봄에 날 때 뿌리까지 따려서 먹으면 좋습니다. 예. 오늘 일부러 왔습니다. 이렇게. 예. 제가 늘 여기 등산 잘하는 곳인데 오늘 와봤습니다. 시원하게 좋네요. 예.
여러분들 이제 건강하시라고. 이거 봐요, 돈내이. 돈내이가 많이 났지요. 산이 높아서 아주 돈내이가 부드럽습니다. 예, 먹을 때는 봄에 따르는 장아찌 다 먹고, 예, 살짝 한 번씩 삶아야 돼요. 모든 이거는 이 산나물은 살짝 한번 삶아야 돼요. 그 독성을 빼서 나물을 해먹든지 이제 바로 먹으면은 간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예, 모든 나물을 그리 해야 돼요. 예, 예, 뚜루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시라고. 예, 오늘 모신잎 따라왔습니다. 이 동네 여 산이 자체가 다 이제 뭐 집집마다 야설 사람들 떠나보고 모신잎만 많이 있습니다. 예, 모신잎, 모신잎 따라왔습니다. 어, 비추지 마라 했어. <laughs> 저기 앉아가 이제 두 분 뜯고 있습니다. 저기. 예. 시원하게 좋죠. 예. 이 산에 오면은 온 산천지가 약이에요, 약. 예, 약이라고. 예, 우리 뚜루님 약 잘 아시죠? 약에 대해서. 그지? 여기가 해발 한 사오백 미터 됩니다. 우리 집에서 한 사십 분 거리 왔어요. 예, 돈내기가 아직 엄청 보드랍지요? 돈내기가 아직도 보드라워요. 예. 우리가 건강하셔야 되지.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합니다. 건강해야 우리 대한민국도 지키고. 여봐요, 돈내기가 얼마나 보드라워요. 예. 요걸 아직도 먹을 때가 아직 부드럽네. 예, 먹을 때가. 먹을 때가 폐 기능 나쁜 사람들은 그걸 장아찌 담아서 먹어도 돼요. 예. 이거 짤막짤막하게. 이거 먹어봐요. 아직도 먹을 때 많지요. 산에는, 요새는 쉬었어. 대. 대 가지고 해가 뜰게 했고, 국기를 먹고. 예, 전라도 음식은 좋아 잘하잖아요. 예. 예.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제 모신잎입니다. 모신잎. 여기는 청정지역이라서 뜯으러 왔어요. 뜯어서 이제 모신잎 넣고, 요 쑥 네 가지. 쑥이 지금 유월달에 독이 돼도 요거 네 가지 뜯어가지고 좀 뜯고, 여기 쑥 위에 거. 예, 쑥은 따뜻한 음식이라서 가루내서 하면 좋습니다. 쑥. 쑥 이거는 원래 유월달, 오, 오월달까지 되는데 유월달 되면 독이 되는데, 우리 네 가지 뜯어서 가루내서 밀가루 칼국수 해 먹을 때 반죽 해가지고 수제비 같은 거 할 때, 예, 먹으면 좋습니다. 아, 여기 모신잎입니다.
예. 모시잎 오랜만에 보시죠. 오늘은 모시잎 효과에 대해서, 예, 빈혈에도 좋고 체중 조절에도 좋고 이 뼈, 예, 골다공증인 사람들, 칼슘분이 부족한 사람들, 예, 특히 좋다고 해놨습니다. 아, 전라도는 어디 가도 대나무가 많습니다. 요 대나무가 괜찮은 대나무예요. 그게. 예, 대나무도 여러 가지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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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모시적산 만든 재료, 예, 모시적산 만든 재료입니다. 그 여기는 산에 많습니다. 아, 옛날에 요 주위에 집이, 가정집이 몇 채 있었는데 다 이제 이사 가쁘고, 예. 오늘 이제 쑥 좀 뜯고 쑥 몇 가지 좀 뜯고, 쑥이 보드랍거든요. 요런 거 이제 뜯어가지고 말라가 가루내고 쑥도 넣고 콩도 넣고, 예, 모시잎도 넣고, 예. 아이고, 쑥님 반갑습니다. 아, 예, 그래. 땀도 좀 내보고. 아, 아, 좋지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당근 주스를 먹어요. 당근을 갈아서. 아, 아, 여기는 전부 다 약이에요, 약. 아, 쑥이 잘 자랐다. 지금 먹으면 독이 되는데, 이거 모신잎 봐요. 온 산에 모신잎이다. 아, 아, 왔는 김에 좀 걸어봅니다. 아, 야, 야, 모신잎 봐요. 온 산천지 모신잎이다. 아이고, 조영아님 반갑습니다. 조영아님 같은 경우도 그 뼈가 안 좋으니까 이 모신잎 가루 먹어도 좋겠다. 이 전부 모신잎입니다. 예. 옛날에는 밭에만 길었지만 요새 뭐 이거는 안 키우니까, 예, 이게 전부 다 모신잎입니다. 이게 저 모신잎. 예. 아, 경치 좋지요. 오늘 모신잎 채취하러 왔어요. 아, 아, 아이고, 내려가야 됐어. 아, 아, 한참 올라가. 정상 가려면 한참 가야 돼. 에휴, 여기가 저 여기 기지국 있어, 기지국. 여기 기지국 있습니다. 아, 시원하게 좋죠? 우리 조영님, 무릎 허리 아프다니 어때요? 어째 괜찮습니까? 예. 아, 좋다. 시원하게 좋다. 염천 모신잎입니다. 이게 모신잎이야. 이 전라도에는 떡도 해먹고 그래요. 아이고, 요새는 뭐 인생 팔십 부들 하는데 이제 육십쯤 돼가 아야야 가면 좀 의아노. 어, 요 경치가 좋아서 여기 왔습니다. 아, 좋지요. 예. 그래서 제가 아, 제 차 안 갖고 왔어요. 이웃에 저희 집이 형정강 지내시는 분 있어요. 우리 경치 보여주려고. 예. 좋지요. 시원하게 좋지요. 또 내려가자. 아, 예, 그 잘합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 저는 맨발로 많이 걸어요. 전부 다 모신잎. 여기서 모신잎입니다. 모신잎이 도로 이렇게 많을까? 예. 예. 아, 좋지요. 우리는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해야 돼. 예. 저는 뭐 표고버섯, 표고버섯을 아예 막 두 박스 사놓고 먹습니다. 예. 이 양파도 하루에 한 개는 꼭 먹어야 돼. 생걸 먹든 뭘 먹든. 아, 참 좋지. 우리가 자꾸 자연을 접해야 돼. 돈 좀 더 벌려고 하다 더 아파보면은 고치지도 못한다. 예. 아이고, 방송에 놈아. 왜 그래 공격이 심한지. 아이고, 전부 다 모신잎입니다. 아, 또 모신잎 크다. 이거 엄청 크다.
요새는 뭐 모신잎 이거 옷 다 해보니까 전부 다 모신잎입니다. 여기가. 옛날에 여 근방에 산꼭대기 집이 열 채 정도 있었어요. 이게. 아, 아. 경상도에는 모신잎 구하려면 힘들 거예요. 뭐든지 많이 먹으면 안 돼. 예. 아, 시원하게 좋죠. 진짜 폐 기능이 나쁜 사람들은 그 먹을 때 그걸 장아찌 담아 넣어가 하루에 많이 먹지 말고 두세 개씩만 먹어도 폐암, 폐 기능 그런 사람도 좋아요. 염증, 통증, 그것도 항산화 작용을 하거든. 항암 작용도 하고 이렇게. 얼마나 좋습니까? 옛날 제가 여기 오면 정자 오면 등산하면 쉬었는 곳인데, 아, 다 부러져 뻔했지. 나무가 정자가 다 부러져 뻔했어. 에이, 옛날에 여봐요. 산 전체가 좋지요. 아, 여기는 함평 쪽의 산입니다. 아이고, 좀 앉았다 갈까. 아이고, 더워라. 바람이 안 부노. 아, 좀 앉았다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 좀 쉬었다 가자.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내가 빨간 옷을 좋아하기보다도, 예, 내가 사주팔자에 불이 없어요. 불, 화가 없었어. 그래, 빨간 옷을 자주 입습니다. 빨간 옷 입으면 잘 어울리죠. 어제 사, 삼대가 세일한 달 샀어요. 그래서 신발도 새, 신발도 최신형 요 신발 요거. 이거 세일한 데 가가 샀어요. 이건 한 팔만 원 줬어. 아유, 그래서 동지님 잘 계시오? 예? 건강하게 잘 계셔야지. 그래도 아프면 가족이 제일 좋습니다.
잘 어울리요? <laughs> 예. 요새는 이제 강주 아버지가 입맛이 좀 땡깁니다. 땡기가 막 이거저거도 막 먹고 싶은데 참아야지. 그래도 예. 늘 보고 싶습니다. 대구도 막 하루에 막 몇 번 가고 싶고, 예? 서울도 몇 번 가고 싶고 막 그래요. 저 양산 그것도 막 하루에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싶습니다. 이제 나서만 갈랐고, 예, 얼마 전에 내분비과 선생님한테 분리 갔다 왔습니다. 아래, 예, 칠월, 칠월 십육일 날 와 분리가 나 이게 수술할 때 신장이 부어서 그래 분리 갔어요. 이상이 없답니다. 없고, 강주 아버지가 워낙 옛날에 건강하니까 이렇게 견뎌내지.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이제 건강 전도사가 되겠습니다. 예, 뚜루님도 잘 알지만, 그죠? 예. 산에 오마 요새 칡순, 예, 어, 칡순, 요 칡순 있잖아요. 요 칡순 요거도, 요 칡순 요거도 설탕에 절여가지고, 노란 설탕에 절여가 하면 참 좋습니다. 칡순, 요즘 칡순이요. 예. 위장기능이 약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칡순 이거 참 좋습니다. 칡차 같은 거 따려 먹어도 되고요. 요즘은요. 예. 스테판 김, 예, 김스테판님 반갑습니다. 예. 그래도 제가 제 비록 뭐 암 환자 돼 있어도 보람을 느낍니다. 왜? 아, 이거 봐요. 돈내이 봐요. 돈내이. 이리 좀 뜯어가야 돼. 와, 이게 돈내이가 엄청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 돈내이 이거 지금 엄청 보드랍거든요. 이 산에 나는 거. 이거를 간 기능이 안 좋은 사람들은 조금씩 무쳐 먹으면 생거 엄청 좋습니다. 이거요. 예? 이 돈내이가 얼마나 좋은지 알아요? 예. 제가 이 산에 이래 오는 이유가 이런 거 뜯으러 와요. 요새 벌써 이 산에 엄청 보드라워요. 돈내이도 뜯고, 예. 모대도 뜯고, 모신잎도 뜯고, 개복숭아도 뜯고, 이거 봐요. 얼마나 좋아요. 이야, 이거 봐요. 이거 얼마나 좋아요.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이게 뭐, 이게 돈내. 와, 돈내 한 거 뜯었다. 예. 돈내 다 근데 좋은 줄 알잖아, 그죠? 여러분들. 이 간 기능이 특히 좋아. 예. 아산병원에 가도 나오더라고요. 이게 아주 부드럽습니다. 좀 갖다 주고 옵시다. 제발 얼굴 비추지 마라고 부탁받았어요, 내가. <laughs> 머리 백발 됐다고. 염색하는 게 안 합니다. 내가 이제 막 뜯어가 갖다 줬어. 아이고, 그 김스테파님, 저는 지금 미국에 계시죠? 에, 내가 지금 몸이 조금 회복되면은 대구에도 가가 좀 있고, 아, 모신이 봐요. 온 산천의 모신입니다. 쑥이고, 쑥은 따뜻한 음식이라서 우리가 쑥가루 내서 수제비나 칼국수 할 때 먹어도 되고 좋습니다. 쑥차가 생강이나 쑥이나 따뜻한 것이요. 이야, 오늘 뭐 형제 맞았습니다. 갖다 주고 와야 됐다. 저 밑에 이제 모신이 딴다고 난리입니다. 내가 이제 잘라줬더니, 에, 여, 제이 엄마 봐라. 여, 얼굴 안 비칠 테니까 모신이 이봐라. 그 돈내, 돈내,
어, 잘했어. 여기
돈내 저 자매님하고 너네가 저 위에 가서 떼어놨다.
어, 잘했어.
야, 저요 벌써, 예, 벌써 얼마나 부드러운겨.
뭐도 나라고. 응. 음, 여기, 여기도 많은데.
그것도 그래도, 그래도 안 비친다.
고생했어. 응, 나.
내가 방송 중인데. 저 이제 멀리서 비치고 계십니다. <laughs> 예, 멀리서 이제, 예, 같이 왔습니다. 같이 왔어. 차는 이제 우리 저희 집에 자주 오시는 분인데 그냥 그 형제 같이 지내요. 같이 왔어요. 내가 몸이 아프니까. 아, 요 산에 고사리도 많고 취나물도 많고 봄에 오면은 개복숭아도 있고. 옛날에 제가 안 아프기 전에 여기 많이 왔습니다. 아침에 와가 명상도 하고 선도 하고 그래 왔어요. 너무너무 좋지요. 아, 첫째는 저 스테파님 동지님들 건강해야 됩니다. 내가 아파 보니 서럽습니다. 병원에 한 달하고 수술하고 다 있어 보니 아 이게 진짜 서럽대요. <laughs> 이제 그래도 곳곳에 다 이제 애국자들 다 발굴, 어느 정도는 발굴이 있으니까 전국이 그 전라도 곳곳에 또 동지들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그보다 더 좋을 일이 어디 있어요. 그죠? 예?
안 먹지.
그렇지.
근데 이거는 먹고는 잘 먹는다, 잘 먹는데.
<laughs> 저리가 이제 모싯잎 해가지고
야, 나는 저 너무 멋있고 문제가 아니다. 너무 맛있어서 좀 있는 사람이.
떡도 해먹고 개떡도 해먹고, 예. 여기 개떡은 저 모싯잎 해가지고 영국을 개떡이라고 하는데, 저 경상도에는 보리개떡, 예, 보리가루 가지고 만든 개떡이잖아요. 까만 거. 보리개떡 잡숴봤어? 예. 온 산채에 푸릅니다. 풀어. 예. 뭐든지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체질에 맞게 해야 되고, 찬 음식 좀 돼지고기, 닭고기도 좀 피하고, 예, 여기도 이제 경치 좋으니까 한번 내려봤을 거지. 예. 아, 좋죠. 올라오는데 이제 보통 일반 차는 못 올라옵니다. 예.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 오늘은 모싯잎 효능에 대해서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예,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대한민국 지킬 수 있지요. 그렇잖아요. 저는 빨리 회복돼서 이제는 다시 태어났으니까 구십까지만 살라, 살다 가랍니다. 구십까지 전라도 광주 잘 지켜서 이 아름다운 전라도 광주를 후손들한테 물려줄 우리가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가 소리 없이 묵묵히 행동으로 어느 곳에 있든 자기 지역 잘 지키면 됩니다. 예, 오늘도 대한민국 화이팅 합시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즐거운 일요일 고맙습니다. 예, 예, 한 번씩 건강에 대해서 한 번씩 열고, 또 맛있는 집, 전라도 잘한 집 광주에 또 이 백반집, 음식점 집도 소개하고 아침 산책도 소개하고 그러겠습니다. 예, 우리 동지님들 화이팅 하시고 세계에 있는 교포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전라도 도민 여러분, 특히 광주 시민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